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아까요, 엘모 이거 만든 영상 올렸을 거예요. 이거 만든 영상 올렸을 텐데, 오늘도 한번 컬러비즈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거 토깽이고요. 이거 예, 제가 만든 게 토깽이고요. 토깽인데 출처는 쪼꼬미님이라고 하네요. 쪼꼬미님이라고 하네요. 제가 원래요, 토깽이 쪼꼬미님 거 한번 <clears throat> 따라해봤어요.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. 쪼꼬미님은 순식간에 잘 만드는데 저는 못 만들었어요. 원래 이렇게 쪼꼬미님 이거 실제로 얼굴 만들고 토끼 얼굴 만들고 이렇게 몸도 이렇게 작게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 실제로 누구를 할지 몰라서 그냥 얼굴만 했어요. 너무 너무 뭐라고 할까, 좀 아쉽네요. 네, 다음번에 또 할 거예요. 네, 일단 만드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. 하얀색, 이거 핑크색인가? 연한 핑크인데? 연핑? <laughs> 하고 검정색. 검정색 저기 더 있어요. 검정색 저기 좀 더 있어요. 네, 검정색 컬러비즈가 필요해요. 일단 이렇게 만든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제 다리미질을 하겠죠? 다리미질 하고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컬러비즈 또 만들어서 또 지금 오늘 올릴 거예요. 또라니? <laughs> 네, 일단은 기름종이 준비하시고 다리미나 네, 다리미 준비하십니다. 다리미 아니면 막 머리, 이게 제 머리예요? 이렇게 하는 거 뭐였지? 일단 그런 거 있는데 그거 일단 준비하십니다. 일단은 다림질하러 고고싱 하기 전에 잠시만요. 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도 함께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왔죠? 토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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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쪼꼬미님 어떻게 이런 생각했을까? 근데 제가요, 출전은 쪼꼬미인지는 쪼꼬미니님인, 쪼꼬미닌 거는 쪼꼬미님이 진짜 출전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딴 분이 막 쪼꼬미님이 출처라고 하셔서 저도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.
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기침을 좀 하거든요. 감기 기운이 좀 쬐게 있어요. 쬐게 있습니다. 아, 탄 냄새나. 왜지? <coughs> 내가 불내는 건 아니겠지? 네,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제는 뒤집어 뒤집어 줍니다. 아, 쪼꼬미님은 저보다 더 순식간에 다리미질했는데. 아닌가? 쪼꼬미님 다리미질 영상 안 올렸나? 엄마마마마. 다음번에는 뭐 만드는 영상도 잘 올릴게요. 제가 용량이 없어서. 네, 이렇게. 아, 이게 저 잘 됐네요? 아닌가? 나만 그런가? 저만 그런 건가요? 아, 탄 냄새 쩔어. 쩔어. 탄 냄새 쩔어. 됐땅, 됐땅, 됐땅. 됐땅, 됐. 어! 왠지 탄 느낌이. 아, 펄러비즈는 절대로 잘 타지 않습니다. 엄마 죄송합니다. 이렇게 왔어요. 뜨거워! 한번 만들. 어머머머머. 두둔, 두둔. 짜라라라라란. 잠시만요. 귀가 좀 잘 되지 않았어요. 이게 친구 정상이래요. 이거는 잘 안 된 거. 전 실패작이네요. 네, 쪼꼬미님 칠자인 네, 이렇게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요. 볼도 딱 색깔 잘 맞고, 볼 색깔 잘 맞고, 네, 쪼꼬미님 칠자인 네, 토깽이 만들기였습니다. 네, 다음 시간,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따가 만나도록 하죠. 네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, 안녕, 여러분, 안녕. 저도. 토토토토.